박근혜 당선인이 이번 또 2013년도 예산에도 이제 1조 2천억 정도를 갖다 무상보육에 이제 투여할 정도로 상당히 적극적인 무상보육 정책 도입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저는 일단 내용에 있어서는 따져봐야 될 게 많겠지만은 기본적으로 몹시 타당하다. 왜냐하면은 지금 이게 우리가 좀 잘 살아가지고 복지 좀 늘리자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사실 지금 세계적으로 가장 낮은 출산율이고 이 상태로 계속 가면 30년 후에는 이 나라 인구 전체의 절대치가 이제 줄어드는 상황이 되는 것이란 말이죠. 30년 후에 한반도가 물에 가라앉기 시작한다는 얘기가 똑같은 얘기입니다, 사실은.
네.
그렇기 때문에 비상한 대책이 사실 필요한 상태에서 나온 건데 과연 실효성이 있겠느냐에 대한 문제 제기인데 국공립 보육시설, 지금은 국공립 보육시설을 일단 늘리겠다고 약속한 내용을 보면은 이명박 정부가 지난 5년 동안 늘린 것보다도 좀 적습니다.
네.
적기 때문에 6%를 넘지 못할 거예요. 5%대에 계속 머물 텐데 사실 가장 바람직한 것은 서구 수준으로 보자면 국공립이 약 50% 정도 돼야 되거든요. 절반 정도는 돼야 되는데 이게 너무 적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나는가 하면 민간 위주로 가는 거예요. 가게 되면은 보육료를 올리면 올린 만큼 이제 그 민간 그 시설에서 또 거기서도 이제 받는 돈을 갖다 올린다거나 결국에 원장 좋은 일만 시키는 게 아니냐는 얘기가 나오기 굉장히 쉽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폐단을 막기 위해서는 국공립 그 임기 중에 약 20% 시설로 보자면 한 20% 수준까지는 올려야 되지 않느냐. 사실 칠레 같은 데서 그 저출산을 갖다 극복하기 위해서 3년 동안 이 국공립 그 유아원을 갖다가 하루에 2.5개씩 만든 사례도 있습니다.
네.
지금 우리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한 2개 정도 만들어야 5년 후에 겨우 아마 시설 대비 한 20%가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국공립 시설을 더 늘리는 게 우선적으로 지금 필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대기자만 해도 18만 명이나 되지 않습니까?
알겠습니다. 그렇죠. 자, 지금
국민소득 2만 불 때문에 출산율이 낮다고 얘기하는 것은 그러면 지금 노인 자살률 세계에서 제일 높은 것도 국민소득 2만 불 때문입니까? 그 앞뒤가 안 맞는 얘기.
그것과 그것과 일반화를 시키면 안 되지. 왜 그것과 그거를 비교를 합니까? 지금 전 세계 국민소득 2만 불 정도 올라오면요. 과거에는 한 5천 불입니다.
자,
2차 세계대전 말에는 올라오면 출산율이 떨어진다는 것은 전 세계 거의 다 나와 있습니다. 프랑스도 그랬고 영국도 그랬고 다 그랬어요. 그건 이미 세계가 증명을 하고 있는 사실을 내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얘기해도 되겠습니까?
예, 말씀하세요.
예. <laughs> 뭐 스웨덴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아까 우리 워킹맘 말씀하셨잖아요. 네. 0세에서 2세까지는 사실 집에서 키우고 싶은 분들도 많습니다. 더 많다고 생각되고 저는 그 찬성하는 편입니다. 그런데 스웨덴 같은 경우에는 애를 낳으면은 원래 급여의 한 80%를 주는 육아휴직을 갖다가 480일간 보장을 해줍니다. 거의 2년 가까이 되는 겁니다. 우리 지금 얼마 보장해 줍니까? 우리 1년인데 그 1년 실제로 직장에서 그 타 쓰는 사람이 있습니까? 임신하면은 그 직장에서 나가라고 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그런 식으로 뭐 스웨덴이 뭐 무상보육이 없다는 식으로 얘기해서는 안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거 한 말씀 드릴까요? 지금 우리 출산휴가 90일이죠.
600년 전에 세종대왕 때 얼마인 줄 아십니까? 노비들한테 출산휴가 130일 줬습니다. 지금 우리 남편에게 그 육아 애 낳았을 때 출산 도와주라고 휴가를 갖다 사흘 주고 있습니다. 그때 세종대왕이 600년 전에 그 남자 노비들에게 30일 줬습니다. 지금 우리가 600년 전 조선시대보다도 못한 지금 출산과 이 보육을 지원하는 제도를 갖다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런 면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현재 시행되고 있는 것은 무상보육의 맛을 좀 보는 정도지 이거 자체를 또 무상보육이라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 얘기할 수 없는 것이고 아니죠.
우리 세금 보육이죠.
그러면 보육을 세금으로 하지 그러지 훔쳐다가 합니까?
아, 우리 세금 내서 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요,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럼 전 변호사님 일단 이번에는
지금 아니 무상 보육을 얘기를 아니 잠깐만요. 꼭 중요한 거니까 아니 중요한 거니까 말씀드려야 돼요.
이게 보육에 대한 완전 무상이 아니라 무상보육으로 가기 위한
저희가
지금 스웨덴을 자꾸 말씀하시는데, 예, 스웨덴에서도 온건당이 2006년에 집권을 하고 나서 지금 그 출산휴가도 줄여나가고 있고 이 보육에 대한 그 무차별적인 지원을 계속 줄여나가고 있습니다.
자꾸 말하는 게 먼저 말해서 내가 얘기하는 거예요.
심지어 실업금리도 계속 줄여나가고 있습니다. 그 스웨덴의 현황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과거 지금 2000년도에 사회민주당 2000년 초까지 사회민주당이 집권할 때부터 굉장히 많이 후퇴를 하고 있습니다. 그건 서구의 전 유럽이 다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럼
그 후퇴한 것이 지금 그 좌파 정책인 겁니다.
후퇴를 많이 했다니까.
예.
이번에는 그러면은 두 분 잠깐만 시키시고요.
예.
김수완 교수와 이언주 의원 의견 자, 한번 비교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OECD 가입 국가가 33개 나라인데 이 33개 나라 중에서 이 보육과 가족에 대해서 쓰여지는 공공지출 비용이 GDP 대비로 해가지고 우리가 33번째입니다.
네, 저기 이거 꼭 제가
현금 급여도 역시 33번째입니다.
우리가 OECD 국가 중에서 1인당 국민소득은 22,000불 되는 제일 꼴찌입니다.
GDP 대비해가지고 GDP 대비해서 그렇다는 거예요.
예, 그거부터 아십시오. 국민 총생산을 말씀하시지 마시고 1인당 국민소득은 전 세계 한 40위권, OECD에서는 거의 꼴찌 수준입니다.
제가 워킹맘
그걸 말씀하셔야죠.
무슨 말씀을 하세요?
네.
아니, 맞지 않습니까?
입장에서 꼭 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틀렸습니까?
노 대표님
같습니다.
예.
공감하시겠습니까? 반박하시겠습니까?
반박을 하겠습니다. 우선 사실관계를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네.
박근혜 당선인이 후보 시절의 공약은 이 65세 이상 모든 노인들에게 월 20만 원씩 그리고 내년부터 지급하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예, 예, 글쎄 그렇다니까요.
예. 그런데 아니요.
제가 그렇게 들었다니까요.
그래서 그간에 이제 차상위 그 70%, 뭐 실제 그 수급받은 분들은 66%입니다만은 그분들에게만 한정해서 9만 1,000 얼마, 그리고 이제 올해는 9만 4천 원이 되는데 그 지급해 왔던 것을 확대해 가지고 또 정액해서 28년까지 원래 이제 A값 10% 올리기로 한 것을 당겨 가지고 이제 내년부터 이제 10% 해서 20만 원 해가 지급하겠다라고 공약을 했는데, 뭐 제가 그 뭐 보도를 보니까 인수위에서 이렇게 할 때 그 재원 문제 때문에 좀 공약을 또 좀 이렇게 바꿔서 이 하위 계층, 그 몇 퍼센트라고는 안 나와 있어요, 아직.
94,000원 가까이.
하위 계층은 20만 원을 그대로 주되 상위 계층은 좀 적게 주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 걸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공약이 좀 이렇게 지금 수정되는 그런 과정에도 있다고 보여지고, 아까 나 의원께서 말씀하신 뭐 나중에 이제 다뤄지겠습니다만은 국민연금과 연계할 것인가 문제는 누구도 공약이 된 바는 없고, 다만 이제 이 재원 조달에 관해서 구체적 방안을 마련한 바가 없기 때문에 이제 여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그 논란이 있을 수 있고, 그런 과정에서 국민연금하고 좀 통합 관리를 해야 되니까 그쪽 돈을 좀 당겨 쓰자는 생각을 하는 분도 있고, 또 극렬하게 반대하는 분도 있고, 지금 그런 상황인 거죠.
네, 잠깐만 그 국민연금과의 연계 문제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때 다시 말씀해 주시고요.
네. 나중에 네. 국민연금 얘기가 나오는 것은 박근혜 당선인이 그 대선 당시 TV 토론에서 이 기초연금제, 그러니까 모든 이제 65세 이상 되는 분들께 일률적으로 다 20만 원씩 지급하는 기초연금제를 도입하겠다고 하면서 그 재원과 관련해서 국민연금과 통합 운영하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그래.
물론 이제 그까지의 내용이고, 그 다음에 그걸 구체적으로 그러면
거기까지는 예.
어떻게
그 기금을 쓴다거나 뭐 이런 또는 얼마를 쓸 것인지에 대해서는 사실은 구체적으로 얘기된 바 없는데, 이제 주변에서 이렇게 얘기되면서 2014년부터 실시될 기초연금과 관련해서 한 30% 정도의 재원을 국민연금에서 조달하는 방안이 이제 아이디어 차원에서 나오고 있는 거죠.
네.
아이디어죠.
그게 이제 한 8조 조금 넘는 그런 액수입니다. 이 4년 동안 매년 2조 좀 상회하는 액수인데, 근데 이 부분은 국민연금 같은 경우에는 그 성격이 좀 달라, 유사한 성격도 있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가입자가 내는 어떤 돈을 적립해서 이제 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국민연금의 돈을 갖다가 좀 허물어서 일부라도 쓰려면은 국민연금 가입자들의 동의 없이는 사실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동의를, 그럼요.
그럼 뭐 국회에서 일방적으로 정할 수도 없는 것이고요.
동의를 해야죠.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리고 또 국민연금은 이 문제가 아니더라도 국민연금이 20년, 30년 후에 과연 제대로 지금과 같은 그런 요율로 이렇게 지급이 될 것인가에 대한 의문들이 지금 제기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재원이 급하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뺄 수는 없을 것이다. 저는 이제 그런 일은 없어야 된다고 이제 생각되고,
아니, 그 부분이 좀 정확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다만 국민연금의 어떤 제도 도입에서 최초에 도입될 때 이제 그 소득 대체율이라고 해서 이게 이제 나중에 2028년까지 처음에 이게 2007년도 합의될 때는 민주노동당과 그 당시 한나라당이 합의할 때는 이 10%를 A값 10%를 즉각 실시하는 것으로 돼 있었습니다.
예.
사실은 그게 나중에는 이제 2028년으로 미뤄지긴 했는데, 그렇게 해서 국민연금 받은 돈과 이 기초노령연금 받은 돈을 합해가지고 소득의 한 50% 정도는 보장이 되는 걸로 이제 사실 설계가 된 겁니다.
28년까지.
됐기 때문에 이것을 갖다가 뭐 통합 운영한다거나 하는 데 대한 그 논거가 전혀 없는 건 아니지만, 이 돈 주머니를 두 개를 섞어가지고 쓰기 시작하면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올 수 있고 또 이거는 이 가입자 동의가 없이 이루어질 수도 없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건 결코 있어서는 안 된다.
알겠습니다.
국민연금은 건드리지 말아야 한다.
그러면 노 대표께서는 알겠습니다.
아니.
이제 박근혜 당선인의 소위 그 재원 마련 공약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제일 걱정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연 27조씩 이렇게 그 비용을 더 들여서 복지를 이제 하겠다고 한 것인데, 이제 이 비용 마련을 어떻게 할 것인가의 문제에 있어서 지금 이제 약 16조는 이제 좀 절약을 해가지고 예산 절감을 통해 가지고 이제 효과를 보고 약 11조 정도는 이제 새로운 세원을 갖다가 이제 세수 증대 차원에서 이제 발굴하겠다는 것인데, 이명박 대통령이 당선될 때 매년 20조씩 절약하겠다 그랬습니다.
네.
그거 하나도 시행 안 됐습니다. 이 16조를 줄이겠다는 거는 그때보다 목표는 좀 낮아졌지만은 참 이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걸 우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11조를 갖다가 세수 발굴하겠다고 그랬는데 저는 납득이 안 가는 게 이 부분이에요. 이 고소득자 뭐 비과세 감면이라거나 그 양도소득세 범위 확대라거나 금융소득 종합과세 기준금액 인하라거나 여러 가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지난 작년이죠. 12월 28일 날 기획재정부에서 이러한 그 세법 개정을 통해 가지고 이 세수 효과가 2013년도에 4,500억이라고 추산하고 있어요. 돈은 지금 11조를 마련하겠다는데 이제 간접증세로다가 실제로 뭐 지하경제 양성화 같은 것은 이제 뭐 가봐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미 지금 이제 구체화된 것 가지고는 돈 계산을 해보니까 11조가 필요한데 4,500억만 확인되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는 뭐 어떻게 할 거냐? 저는 그래서 간접증세만 머물러서는 안 된다.
네.
네. 그리고 사실 이명박 대통령 때 부자들을 갖다가 세금을 깎아준 게 5년 동안에 71조입니다. 그것만 지금 되돌려놔도 소득세를 갖다가 원래대로 회복시켜놓고 종합부동산세 살려놓고 원래대로 이제 하더라도 거기서 이제 우리가 새롭게 얻을 수 있는 돈이 약 5년이면은 70조 이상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방법을 택하지 않고서 그냥 어느 누구한테도 싫은 소리 안 듣는 식으로 가다 보니까 부실한, 부도날 게 뻔한 그런 이제 이 재정 대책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라는 점에서 이것이야말로 지금 그나마 공약한 박근혜 당선인 공약이 약속은 지킨다고 한 분이니까 그 약속이 지키길 또 우리가 바라는 입장에서 재정 대책은 전면적으로 재검토돼야 된다.
네, 지금
제가 사실관계 때문에 한 말씀 드리겠는데 법인세를 갖다가 평균세율로 보아서는 안 되고 그 규모 큰 기업, 자산이 규모 큰 기업들의 최고세율을 사실 봐야 됩니다. 우리 지금 최고세율이 얼마입니까? 22%죠.
그런데 미국은 35, 일본은 30, 프랑스 34 이렇습니다. 영국도 28입니다. 다 우리보다 최고 소율은 더 높아요. 그래서 우리가 법인세를 더 인상할 여력이 사실은 있습니다.
네. 네.
이게 지금 증명되는 게 IMF 이후로 기업들은 빚이 그 당시보다 빚이 절반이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근데 각 가정은 빚이 그 당시보다 4배로 늘어났어요. 이런 기업들에게 계속 법인세 혜택을 더 주자고 얘기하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노 대표님. 예, 그 법인세 문제는 조금
지금 뭐 많은 부분을 말씀을 하셨으니까요. 지금 안 다뤄진 부분이 뭔가 하면은 노동자인데 노동자로 인정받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의 문제입니다. 이분들 예를 들면은 뭐 우리가 가까이서 볼 수 있는 학습지 교사라거나 뭐 레미콘 기사라거나 또는 컨테이너 그 화물 운반하는 분들, 뭐 택배 지입제 그 택배하는 분들, 이런 분들이 현행 우리나라의 어떤 그 법원에서는 법원과 법률로 노동자가 아니라고 이렇게 그냥 개인 사업자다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이제 고용복지의 이제 그 혜택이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못 받는 그 사각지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는 뭐 당연히 노동자성을 인정해야 된다고 보지만 그 이전에라도 사실상 고용관계에서 일하고 있는 분들인 만큼 이분들에게 고용복지 혜택이 적용될 수 있도록 확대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실업자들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는 어찌 보면 실업자들에 대한 실업, 예를 들면 해고를 시킬 때 해고된 뒤에 해고된 사람이 국가로부터 이렇게 실업 이제 급여를 다 받게 되니까 그 문제를 발생시킨 기업에서 상당 부분 그걸 책임을 져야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해고시키기가 더 힘들어지는 그 비용까지 부담해야 되네.
네.
근데 우리는 이런 게 이제 안 돼 있다 보니까 너무 남발하고 있는데 특히 실업자들에 있어서 그 문제는 이거는 뭐 고용보험으로 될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이제 청년 실업자들 특히 왜냐하면 한 번도 취업 못하고 실업 상태에 있는 이런 사람들에게 실업 부조가 갈 수 있도록 제도를 확대할 필요가 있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자, 한